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마가복음 3장 22절부터 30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예수께서 그들을 불러다가 비유로 말씀하시되 사탄이 어찌 사탄을 쫓아낼 수 있느냐? 또 만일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그 나라가 설 수 없고 만일 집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 집이 설 수 없고 만일 사탄이 자기를 거슬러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망하느니라. 사람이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강탈하지 못하리니 결박한 후에야 그 집을 강탈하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하시니 이는 그들이 말하기를 더러운 귀신이 들렸다 함이로라. 아멘. 예, 누가복음 21장에 보시면은요, 21장 51절부터 53절까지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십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그리고 이 말씀이 우리 한국에서도 기독교가 전래된 때로부터 문자 그대로 실현이 됐죠. 실현이 됐고 오늘날까지도 이어지고 있다는 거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 믿는 며느리가 집에 들어오면 집안이 망하게 됐다고 탄식하는 거, 이런 일을 볼 수도 우리가 있었고요. 그랬던 적도 있고, 요즘에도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가족들 사이에서 분쟁 심심치 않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분쟁이 생기는 겁니다. 요한복음 7장에서도 보시면 예수님의 등장으로 인한 유대 사회의 갈등, 이거 볼 수 있습니다. 7장 40절 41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유대 백성들이 서로 논란을 일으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은 무리 중에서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참으로 그 선지자라 하며 어떤 사람은 그리스도라 하며 어떤 이들은 그리스도가 어찌 갈릴리에서 나오겠느냐.
예수님 때문에 논란이 일어나죠. 43절에서는요. 예수로 말미암아 무리 중에서 쟁론이 되니라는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과연 누구인지에 대한 유대인들의 깊은 고민, 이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그걸 알 수 있습니다. 일반 유대 백성들만 이렇게 고민했던 거 아닙니다. 금방 읽어드렸던 그 말씀에 이어지고 있는 요한복음 7장 45절 이하에 보시면은요, 이게 백성들로부터 이런 이야기를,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보고받은 지도자들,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 사이에서도 논란이 일어나는 걸 쭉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왜 이런 논란이 일어나게 될까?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도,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그때로부터 2000년이 지난 지금 우리 시대에 이르러서도 왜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이런 논란과 분란이 일어나게 될까요? 예수님께서 이런 분란과 논란을 일으키신 걸까? 진리와 비진리가 충돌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깁니다. 어둠이 빛에 비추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깁니다. 그동안에 어둠 속에 감추어 있던 것들이 빛이신 예수님께서 오시면서 적나라하게 드러나 버리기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반발이 생깁니다. 진리가 아닌 것들이 진리 행세를 하고 있었는데 참 진리, 진짜 진리가 등장하면서 정체가 드러나게 되니까 이 반발이 일어나는 겁니다. 진리 행세를 하고 있던 가짜 진리가 발악을 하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분란과 분쟁을 일으키시는 게 아닙니다. 진리이신 예수님께 저항하는 가짜 진리가 분쟁과 분란을 일으켜서 이게 마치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것처럼 위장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책임을 예수님에게 뒤집어 씌우는 겁니다. 이 목적은 사람들을 속이는 데 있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진리가 아닌 것으로 사람들이 믿게 하려는 것, 여기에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도 그런 일이 있습니다. 진리이신 예수님을 가리켜서 가짜 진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이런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지옥에 들어가게 될 거다. 이런 말씀이지 않습니까? 무서운 말씀이죠. 이 본문, 이 말씀 때문에 성령 모독죄는 영원히 용서받을 수 없는 가장 무서운 죄라는 거 우리가 알게 됐죠.
이렇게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그걸 알게 됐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도 두려움이 대상이 되는 게 바로 이 성령 모독죄입니다. 우리 자신도 깨닫지 못하는 사이에, 모르는 사이에 혹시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범하게 돼서 영원한 멸망에 들어가 버리는 건 아닌가 해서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성령 모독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성령 모독죄가 뭐고 그 죄는 왜 용서받지 못하는지 이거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위해서 붙잡히셨을 때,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대제사장 집에서 신문을 받게 됩니다. 대제사장으로부터 신문을 받게 되는데 이 자리에 베드로가 몰래 들어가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죠. 몰래 들어갔습니다. 근데 베드로가 정체가 들통이 납니다. 자신의 정체가 들통나자 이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는 일이 있지 않습니까? 그 장면을 마가복음 14장 71절에서 이렇게 증언을 합니다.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 알지 못하노라. 자, 여기서 베드로가요, 예수님 모른다 그랬습니다. 모른다 그랬는데 그냥 모른다고만 한 게 아니라 저주하며 맹세하되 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베드로가 이게 무슨 짓을 한 걸까요? 어마어마한 죄를 진 겁니다. 예수님 모른다고만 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것도 죄인데 이것만이 아니라 저주하기도 했습니다. 저주하고서 자기가 한 그 저주에다가 맹세를 보태서 이거 빼도 박도 못하는 되돌릴 수 없는 그런 말로 만들어버렸습니다. 베드로가 지은 죄가 어마어마한 죄입니다. 자, 그러면은요, 베드로가 지은 죄, 본문에서 말씀하는 성령을 훼방하는 죄, 여기에 해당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 베드로가 용서받지 못했나요? 성령 훼방죄를 지었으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용서받은 게 아니고 용서받았다 그러면, 그럼 베드로가 저지른 이 죄는 성령 훼방죄가 아닌 것일까? 예수님을 저주한 거지 성령님을 저주한 건 아니니까 말입니다. 그렇지 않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원래 한 분이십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저주한 건 성령님 저주한 거하고 똑같습니다. 성부 하나님을 저주한 것도 되고요. 근데 베드로 분명히 예수님께 용서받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본문에서 용서받지 못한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 그러면 일구이언을 하신 건가?
어떤 죄든지요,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고백하고 회개하는 사람, 그 사람이 어떤 죄를 지었든지 용서받고 구원받는다는 것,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지 않습니까? 사람을 죽였어도 용서받을 수 있고, 간음을 했어도 용서받을 수 있고, 거짓말했거나 사기를 쳐먹었다고 하더라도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 인정하고 회개하고 예수님 믿으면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아예 작심하고서 예수 믿는 사람들 뿐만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생겨난 교회 자체를 잔멸하겠다고 덤볐던 바리새인 사울, 이 사람조차 회개하고 예수님 믿었을 때 용서받고 구원받은 것은 물론이고요, 거기에 더 나아가서 기독교 역사의 전무후무한 위대한 사도 바울로 쓰임받지 않았습니까? 또 예수님께서는요, 누가복음 23장 34절에서 이런 기도를 하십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여기서 저들이 누굽니까? 심지어 성자 예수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까지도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 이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깨닫게 하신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세상에 용서받지 못할 죄 없다는 결론을 우리가 내릴 수 있습니다. 아무리 엄청난 죄를 지었어도 회개하면, 그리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면 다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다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믿으면 그 사람의 모든 죄는 하나님께서 다 용서해 주십니다. 중요한 건 예수님을 믿는지 그렇지 않은지 이겁니다. 따라서 내가 혹시 성령을 훼방한 거 아닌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성령 훼방죄를 지은 거 아닌가, 그래서 지옥에 떨어지게 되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할 필요 없다는 겁니다. 사실요, 자기 자신이 내가 혹시 나도 모르는 사이에 성령 훼방죄를 지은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할 정도의 사람이라 그러면은요, 성령 훼방죄에 해당되지도 않는 사람입니다. 그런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실수로 성령 훼방죄를 지었다고 해도 하나님 앞에서 진심으로 회개하는 사람은 용서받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베드로가 그리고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그러한 사실을 분명하게 증거해주고 있지 않습니까? 본문 28절에도 보시면은요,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지 않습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세상에 용서받지 못할 죄 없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예수님 믿는 사람, 자신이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회개하는 사람은 그 사람이 누가 됐든지 무슨 죄를 지었든지 상관없이 다 용서해 주시는 분입니다. 회개하고 예수 믿는 사람 다 구원받습니다. 자, 그러면은요. 그럼 본문에서 말씀하는 영원히 용서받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는 게 뭔지 이거 살펴볼 순서죠. 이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데 이게 허튼 말씀은 아닐 거 아니지 않습니까? 절대로 그럴 일은 없죠. 이게 분명히 용서받지 못하는 죄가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그걸 말씀하십니다. 앞에서 드린 말씀과 모순되는 것처럼 들릴지 모르겠습니다만은요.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은요. 영원히 용서받지 못하는 죄, 그러니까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자기 자신에게 역사하시는 성령을 끝까지 거부하는 겁니다. 끝까지 거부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자신의 마음 문을 두드리셔도 끝까지 무시하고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게 분명한데도 그거 끝까지 인정하지 않는 거, 그런 겁니다. 한두 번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작심하고 그런 짓을 계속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지 않는다기보다는요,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자기가 끝까지 거절하는 것, 그런 겁니다. 용서받지 못한다기보다는요, 용서받기를 끝까지 거부하는 것, 그런 겁니다. 선악과를 따먹고서 스스로 하나님이 되어버린 인간이 회개하고 인간 본래의 자리로 돌아가야 되는데 그걸 거부하고 끝까지 하나님으로 남겠다는 겁니다. 우리 인간의 죄의 원형, 이게 자신이 스스로 자기가 하나님이 돼버린 거, 그거지 않습니까? 모든 죄가 여기서 출발합니다. 이게 자신이 하나님이 됐기 때문에 자기 자신 이외에 다른 하나님 인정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삼위일체 하나님이신 성령님의 존재도 인정하지 않게 되는 겁니다. 당연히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것도 인정하지 않게 됩니다. 속된 말로 성령님을 우습게 여깁니다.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하신 일이라는 거 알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짐짓 그걸 부인하는 겁니다. 성령께서 하신 일을 가리켜서 귀신이 했다 이렇게 해버립니다.
본문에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본문에서 예수님에게 불려가서 야단 맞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 서기관, 이렇게 22절에서 말씀하죠. 서기관, 이게 성경에서 율법사라고도 나오는데요. 구약 율법을 연구하고 해석하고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역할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게 율법에 능통한 율법 선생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능통한 사람들입니다. 더군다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율법 선생들은요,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입니다. 예루살렘의 종교 최고 권력기관인 산헤드린에서 예수님의 소문이 나니까 예수님의 이단성을 판단하려고 파견한 사람들이라는 말이 됩니다. 이 유대 나라의 최고 학식을 가진 율법사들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리면요, 알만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알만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가리켜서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 성령께서 하신 일을 귀신이 한 거다, 이렇게 해버리는 겁니다. 이게 심각한 도전입니다. 그래서 본문 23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을 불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이 일부러 불러서 말씀을 하십니다. 그만큼 심각합니다. 불러서 이 사람들에게 경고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의 모든 죄와 모든 모독하는 일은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성령을 모독하는 자는 영원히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영원한 죄가 되느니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모독하는 말을 계속하고 다녔습니다. 한두 번 한 게 아닙니다. 바로 이런 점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반복해서 같은 말로 성령님을 모독하는 거 말입니다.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이 사람들을 불러서 말씀하시겠습니까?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활동하고 계시는 갈릴리 현지에 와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직접 확인했습니다. 조사하러 왔으니까요. 예수님에 관해서 자기들이 들었던 일들이 헛소문이 아니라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예수님께서 하신 그 일, 성령께서 하신 그 일을 인정하고 싶은 마음이 이 사람들 속에 없다는 겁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은 마음이 이 사람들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이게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미 하나님이 되어버린 인간의 교만이 성령께서 하신 일을 인정하고 싶지 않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성령께서 하신 일이지 않습니까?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한 분이시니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왜곡을 해버립니다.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다고 말입니다. 이 억지 해석이죠. 성령께서 하신 일을 인정하기는 싫고 그렇다고 해서 율법의 선생이면서 전문가인 서기관이 된 입장에서 해석을 해야 되죠. 해석을 해야 되니까 억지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신들의 해석이 억지라는 거 자기들 스스로도 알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의 말처럼 설령 잔챙이 귀신을 쫓아내는 일을 힘이 센 다른 귀신의 힘을 빌려가지고 했다고 쳐도 예수님께서 귀신 쫓아내는 일만 하신 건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보이신 수많은 다른 종류의 기적들, 예를 들면 자연을 다스리시는 기적을 보이신 거나 보리빵 5개와 물고기 2마리 가지고 5,000명을 먹이시는 이런 종류의 기적들, 이건 어떻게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설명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귀신의 힘을 빌린 게 아니라는 걸 쉽게 판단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더군다나 학식이 있는 사람들이니까요. 성령을 훼방하는 죄는 이처럼 사람이 스스로 작정하고서 하나님의 역사를 부인하고 왜곡하는 죄입니다. 스스로 작정하고 왜곡하는 죄입니다. 눈앞에 분명하게 드러나 보이는 것조차 인정하지 않는 그런 파렴치한 일입니다. 이게 자기 스스로 왜곡하고 해석해서 반복해서 말하다가 스스로 왜곡하고 해석해서 반복해서 말하다가 자기 자신도 자기 말에 속게 되는 겁니다. 그런 특징이 이런 거짓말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인간은 자기 스스로 자신의 생각을 조정할 능력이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타락했기 때문에, 죄를 짓고 타락했기 때문에 그 능력이 왜곡돼 버려서 온전한 모습을 잃기는 했습니다만, 그럼에도 우리 인간에게는요, 로마서 1장 20절에서 말씀하는 것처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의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진 것. 하나님께서 능력과 신성으로 창조하신 그 창조 세계에 분명히 드러나 보이는 것, 이거 알아볼 능력은 여전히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스스로 속이지만 않는다면 하나님의 존재와 성령의 역사, 이거 알 수 있다는 뜻입니다. 성령을 모독하는 죄란 성령의 사역을 고의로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성령의 사역을 고의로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성령의 역사를 거역하는 겁니다. 한두 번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작심하고 반복하는 겁니다. 마음을 닫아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회개를 거부해버리는 겁니다. 회개할 기회를 자기 스스로 버려버리는 겁니다. 용서받을 기회를 스스로 차버리는 겁니다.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에게서 빼앗는 행위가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영원히 용서받을 수 없게 돼버리는 겁니다. 영원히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돼서 살겠다는 미련한 행동이 바로 이겁니다. 하와이에서요, 벌써 한 달 넘게 화산이 용암을 뿜어내면서 피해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화산이 언제 터질지 몰라서 사람들이 전전긍긍하고 있죠. 이게 인간의 한계입니다. 자기들이 밟고 서 있는 땅 밑에서 무슨 일이 생기는지 이것도 모르는 게 우리 인간들이죠. 이게 우리 인간의 한계입니다. 근데 그런 주제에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존재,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존재를 자기들의 능력으로 증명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은 없다. 증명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게 우리 인간들의 교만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사람다워지는 것, 이건 자기 자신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우리 인간의 원죄는 하나님이 인정하기를 거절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돼버리는 것, 이게 인간의 죄의 원형입니다. 예수 믿기만 하면 구원해 주신다는 것은요, 바로 자기 자신이 하나님이 아니라는 걸 인정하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그런 교만한 인간이 자기 자신을 여전히 교만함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 반기를 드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생명을 우리의 죄값으로 대신 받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신 하나님의 역사, 이걸 작정하고 거부하는 겁니다. 이런 게 문제가 되는 거죠. 자기가 작심하고 거부하는 것, 이런 게 문제가 됩니다. 교만한 인간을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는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생명을 우리 죄값으로 대신 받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여전히 기다리고 계시는 거죠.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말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는 그 사실을 우리한테 알려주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죄값을 대신 치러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이걸 알게 하시는 게 성령께서 하시는 일이죠. 그 성령이 자기 자신에게 역사하시는 걸 스스로 힘써 막는 것, 이걸 성령을 모독하는 죄라 그럽니다. 성령을 훼방하는 죄가 바로 이겁니다. 이게 자기 자신을 구원해 주시려는 하나님의 사랑, 이걸 방해하고 스스로 막고 거절하고 거부하는 것, 이게 성령 훼방죄입니다. 성령 훼방죄는 용서받지 못할 죄에 해당이 되죠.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에서부터 인간성의 회복이 시작이 됩니다. 우리 삶이 힘든 거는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 삶에 어려움이 생깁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우리에게 임하시는 성령의 역사, 이거 우리가 스스로 방해하지만 않으면은요, 우리 삶이 힘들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충만하게 역사하시면 우리 삶의 고통과 괴로움, 이건 없습니다. 우리 육신의 눈으로 보기에 삶이 어렵고 고통스럽다고 할지라도 우리 안에 우리가 영접해서 내주하고 계시는 성령의 역사에 우리 자신을 맡겨 놓으시면 우리 삶의 어려움과 곤고함 이런 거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이런 성령님의 역사를 방해하고 있지는 않은지 늘 살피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용서하지 않으시는 죄는 없다는 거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렇지만 성령 하나님을 끝까지 거절하는 죄는 용서받을 수 없다는 것도 알게 해주셨습니다. 그 책임이 성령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기 자신에게 있다는 거 알게 해주셨습니다. 간절히 원하오니 성령님의 역사 앞에서 겸손한 저희 모두가 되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또한 저희들 주변의 모든 사람들에게도 이 사실을 전해서 영원히 용서받지 못하는 불쌍한 심령들 저희 주변에 하나도 남지 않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저희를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